오늘은 가공선로를 통하여 송전하는 경우 이상전압 발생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 3가지를 쓰시오에 대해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상이 발생했어요. 옛날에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그 사람들은 이상이 있을 경우에 매를 겁나 때렸대요. 과학이 발달하지 않은 시기겠죠. 그래서 이상이 생겼으면 매가 피를 부를 때까지 때렸다. 때리면 해결된다. 로 외웠습니다. 그래서 이상이 생겼어요. 이상이 생겼어요. 이상이 생겼으면 매가 피를 부를 때까지 때린다. 매설지선에 의한 철탑 접지저항 저감, 가공지선에 의한 뇌차폐, 피뢰기 설치에 의한 기기보호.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매설지선에 의한 철탑 접지저항 저감은 이 철탑이 있으면은 이쪽에 그 매설지선을 설치를 해가지고 철탑에 접지저항을 저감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공지선, 그 전선 위에 가공지선 있잖아요. 이 가공지선을 설치를 해서 뇌차폐 있잖아요. 뇌를 차폐하는 방법이 있고, 피뢰기를 설치해서 기기를 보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